에덴 머리 자르자.
Je m'appelle Bryce, je de Nice. De Nice.
아이씨.
Je m'appelle Eden Nice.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가만히 있어봐. 에덴 머리 자를 거야. 가만히. 가만히 고개 들어야지. 가만히. 엄마 보세요. 가만히.
엄마 찌찌?
어, 찌찌야? 머리카락?
응. 뭐?
<laughs> 에덴아, 레오야랑 <laughs> 똑같은 머리 됐다.
응.
옆에 머리도 자를까? 옆에 머리는 자르지 말까? 아! <laughs>
Coupe un peu plus court, peut-être, non?
아니야, 이 정도면 충분해. 더 짧게 자르면은. 에덴, 아고. 엄마 봐보세요. <laughs> 귀여워. 에덴아, 너 레고 같아. 아빠 봐봐. 여기 봐봐. 진짜 여자애기 같은데? 아, 귀여워. <laughs> 김치 해.
엄마.
빼줄까? 빼주세요.
네.